특히 연애에 관한 환상이 많은 유형이다.
뭘 그렇게 환상이 많아?
그들은 낭만적이고 운명적인 사랑을 동경하며.
나는 로맨틱한 거, 사랑이랑 연애는 무조건 낭만적이고 로맨틱해야 돼.
왜?
현실적인 거 연애는 별로야.
그래서 그렇게 힘들구나, 연애가.
그래야지 연애라고 생각해 나는. 감정에 허, 허덕여야 돼.
나 바로 짤이야, 그럼. <laughs> 꺼져, 꺼져!
감, 감정에 허덕여야지 <laughs> 연애야. 연애고 사랑이야.
어, 안 좋아도?
현실, 갑자기 현실, 뭐가 안 좋아져?
막 싸워도?
어. 싸우고 막 좋아서 울고, 싫어서 울고, 미워서 울고, 행복해서 울고. <laughs> 그게 사랑이야.
아니야. <laughs>
현실적인 거? 그냥 몰입 와장창이야.
무슨, 현, 근데 현실적인 게 뭐 있지? 연애하면서?
아, 그냥 계산적이고 이성적이고 이런 거. 그냥 몰입이 탁 깨지는 느낌? 솔직히 진짜 이성적이고 계산적으로 생각하려면 내가 얘를 사랑하고 만날 이유가 별로 없다고 생각해, 나는.
음,
내가 그 사람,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누가 됐던 간에 솔직히 계산적으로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연애가
음, 음.
이득일까?
그래도 그런 게 좀 적절히 있어야지.
어. 그냥 난 연애할 이유를 못 찾을 것 같아. 그냥 진짜 이성적이고 현실적으로 따졌으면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또 시간 낭비, <laughs> 돈 낭비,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막 되게 효율적이진 않다고 생각해.
그래도 그런 게 조금 있어야 되지 않나? 그래야 뭔가 약간 유지가 될 것 같아.
뭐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너무 낭만주의 뭐 이렇게 연애를 하면 금방 지칠 것 같아.
맞아.
근데 어쨌든 어쩔 수 없어. 그런 사람인데 어떡해. <laughs> 둘 중 하나 고르려면 이거를 고르, 미쳐, 미칠 수밖에 없어. 미쳐서 사랑한다고 할 수밖에 없어.
하긴.
근데 만약에 현실이 끼어든다. 그 사람이 약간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나는 그냥 미쳐, 미친 척하고 얘를 만나고 있는데 <laughs> 얘한테 내 모든 거를 쏟아붓고 내 감정, 시간, 돈 다 쏟아붓고 있는데 갑자기 현실이 끼어든다.
응.
이러면은 머리 와장창 깨지고 왜 만났지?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지.
음,
현실 자각 타임 오는 거지. <laughs>
인프피 여자 공략법 막 이런 거.
공략법? 부담스럽지 않게 지속적으로 다정한 거.
부담스럽지 않게 다정한 거.
나는 짓궂은 장난?
응.
싫어하고.
항상 사랑해야 되고 다정해야 되고 <laughs> 약간 막 되게
아, 장난은 되는데 짓궂은 장난은 안 돼.
아, 아까 뭐 짓궂은 게 뭐 어느 정도가 짓궂은 건지 잘 모르겠어.
아, 뭐 예를 들어서 커, 커피 마시러 갔어? 그래서 어, 저는 바닐라 라떼예요. 이렇게 하면은 살찌는 거 좋아하시네. 약간 이런 거?
아, 아.
안 해도 될 말 굳이 <laughs> 해가지고.
근데 나는 그게 근데 나는 싫거든 그게.
막 이런 거 있잖아. 막 지나가다가 막 뭐 광고 사진을 봤어. 막 뭐 박보검 이런 사진 봤어.
응.
그래서 어, 차, 와, 뭐 박보검이다. 이렇게 했는데 약간 얼굴 밝히시네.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?
음, 어, 그치, 싫지.
아, 뭐 꽃미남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를 얼굴 밝힌다는 식으로 말하는 그런 시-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말이 전체적으로 가벼운 <laughs> 사용하는 어휘가 전체적으로 약간 가벼운 타입의 사람들이 있어.
아, 뭔가 약간 되게 부정적인 어투로 얘기하는 거. 말을 비꼬아서? <laughs> 아,
그러니까 뭔가 미묘하게 <laughs> 계속 신경 거슬리게 <laughs> 뭔가 습관적으로 쓰던 잘 보이려고 이렇게 막 좋게 말하다가 습관적으로 쓰던 말이 툭 튀어나오는 거 아닐까?
사람 싫어. 싫어. 사람 신경 거슬리게. 그 이런 거 괜찮아? 바닐라 라떼 주세요. 야, 살쪄. 이런 거. 어때?
싫어.
안 돼.
싫어.
바닐라 라떼 이랬는데 안 돼, 너 살쪄. 이래. <laughs> 안 돼, 너 아메리카노. 약간 이렇게. <laughs> 근데 이거 장난으로 했어, 막.
안 장난으로?
내가 하는 것처럼 안 돼, 안 돼. 약간 이렇게 장난으로. 아, 맞다. 짓궂은 장난 싫어한다 그래.
어, 나 짓, 짓궂은데 굉장히? <laughs> 굉장히 짓궂군요.
근데 나 이런 거 괜찮아. <laughs> 만약에 내가 모카에 휘핑크림 가득이요 막 이랬어.
어,
너무 달달한 거 먹고 싶어서. 안 돼. 우리 새롬이 살 빼야 돼. 약간 이렇게 해서 안 돼. 휘핑 no 막 이렇게 하면 아 기분은 살짝 뭔가 약간 아, 아 맞다. 약간 이렇게 들 것 같아. 뭔가 기분이 나쁘진 않고 그냥 아 그냥 먹게 냅둬 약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티격태격 하면서 어쨌든 먹을 것 같긴 해.
아,
근데 그게 기분이 나쁘진 않아.
어,
그냥 장난이니까 그 정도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어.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그 정도네. 짓궂은 사람, 가볍게 말하는 사람, 그 다음에 계산적인 사람.
근데 난 계산적인 건 괜찮다? 근데 나한테 들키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우리가 얘기한 걸 다 거르고 나면 누가 남을까?
그러니까 우리가 연애를 못 하잖아.